스타티의 억까리.
뷰뷰뷰뷰뷰뷰.
야, 좀 발랄하게 하라고. 다시.
뷰뷰뷰뷰뷰.
똑같잖아. 스타티의 억까리뷰. 이번 소개할 제품은 세입 세니타이저 미스트 손소독제입니다. 이름 존나 기네. 그냥 세입 손소독제라고 할게요. 첫 번째 억까. 향수도 아닌 것이 쓸데없이 예쁘다. 손소독제 주제에 굉장히 디자인이 아름답습니다. 들고 다니면 이거 손소독제가 아니라 향수인 줄 알겠어. 향수인 줄 알고 겨드랑이에서도 뿌리고 사타구니. 아무튼 자, 그래서 막 이거를 손소독제처럼 만들어야지! 예쁘게 만들면 어떡해. 야, 너는 근데 엉덩이 보여줘봐. 까치발톱. 와씨! 야, 너 뭐 백신 모델 할 거야?
아니요.
쓸데없이 몸매가 좋아.
그냥 건강하기 위해서 했는데.
개소리야? 팔로우 늘리려고. 두 번째 억까. 향수도 아닌데 향이 굉장히 다양합니다. 라벤더 향, 로즈 향, 자몽 향, 밤꽃, 아니 바꿨어 아니 무향이 있거든요. 이거랑 없는 무향입니다. 카카오뱅크 비상금 대출 받아가지고 어렵게 구매를 했어요. 이거 한번 이렇게 뿌려볼게요. 체리릭 체리릭 체리릭. 다른 손소독제에 비해서 알코올 냄새가 거의 나지 않아요. 너는 몸에서 무슨 향이 나지?
러블리 키티향?
밤꽃! 밤꽃 나무향 하라고! 밤꽃 나무향이 뭔지 몰라?
몰라요.
아, 그래? 그런 게 있어.
음,
아, 밤꽃 나무향. 그리고 이 제품이 식품의약품안전처의 의약외품 허가를 받은 그런 제품이거든요. 너는 무슨 허가를 받았지?
전 외박?
아, 외박? 아, 그래, 외박?
<laughs>